안녕하십니까, 홈파베르 윤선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인천 서구에 있는 45평형 아파트 현장입니다. 옆에 계신 분은 이번에 두 번째 출연이죠.
안녕하세요. 홈파베르 디자이너 피치입니다.
피치님 저번에 영상 출연하셔서 너무 로봇같이 나왔다고, 이번에는 이를 갈고 나오셨다고.
근데 똑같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영상 댓글에 본인 칭찬해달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그렇게 요청을 하셨다고 하던데
네. 아닙니다. 이제 다들 귀엽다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laughs> 주변에 귀엽다고 써달라고 <laughs> 요청하셨다고.
네. 아닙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 피치님께서 진행한 현장이에요. 약 2달가량 현장 진행을 했고 마감 중에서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이 현장 고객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고객님은 네 가족 구성원이에요. 어린 자녀 2명이 있는 집입니다. 수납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장 중점적으로 진행한 현장입니다.
제가 딱 이 집에 들어오면서부터 이 고객님은 수납에 대한 니즈가 장난 아니겠다고 생각했었던 게 <laughs> 굉장히 큰 수납장이 깊이도 꽤나 깊게끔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이렇게 시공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그 이유 같이 들어보시죠. 현관에 딱 들어오면서 뭔가 되게 깔끔하고 수납이 착착 잘 되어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유가 어디에 있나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laughs>
보통 어린 자녀가 있는 집에는 유모차나 킥보드 같은 큰 짐이 많은데요. 현관장 깊이나 높이를 맞춤 제작으로 함으로써 큰 짐들을 다 안 보이게끔 수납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는 신발장이 없어요.
일반적인 신발장 깊이는 35cm인데 현관장 깊이는 70cm 가까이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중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설계해드렸습니다. 아이가 크면은 유모차랑 킥보드가 필요 없어지더라도 이 공간은 작은 팬트리 개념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전실 공간이 있다면 깊은 수납장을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중문은 많이 설치를 안 하는데 이번 현장에는 중문을 설치했어요. 복도식 아파트이거나 애완견이 있거나 아기가 있는 집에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1층이기도 하고 아이가 있는 집이다 보니까 중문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럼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근데 머리 왜 에어컨 위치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주방에서 가장 큰 고민을 했던 부분이 시스템 에어컨이에요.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층고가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단내림이 필수인데요. 오른쪽 벽으로 갈지 왼쪽 벽으로 갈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복도나 거실 쪽에서 바라봤을 때 벽들이 부자연스러워져서 바로 아일랜드 위쪽으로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쪽이랑 뒤쪽에 모두 다 은은하게 간접 조명까지 연출을 해주었습니다. 아이 키우는 집이다 보니까 소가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반 여닫이 도어로 해주지 않고 lift-up 도어를 설치해줘서 소가전들을 바로 꺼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편리하게 설계를 해드렸어요. 인덕션 옆쪽에도 똑같이 lift-up 도어를 설치해드렸습니다. 공틀 도어를 설치해준 이유는 뒤쪽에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요. 터닝 도어가 바로 보일 경우에는 주방이 연결되는 느낌이 없어지기 때문에 더 넓은 주방으로 보여질 수 있도록 공틀 도어를 설치해 주었습니다.
오, 매끄러웠어.
네.
Good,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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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게 아직 안 끝났는데?
아, 그래요? 네.
네.
<laughs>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깊이가 90cm 냉장고를 재사용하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깊이감 있게 만들어 드렸고 양쪽에는 빌트인이 되게끔 최대한 냉장고 사이즈랑 맞춰서 시공해드렸습니다.
벽 쪽으로 가열대가 위치했음에도 불구하고 후드 일체형을 쓴 이유가 뭔가요?
시스템 에어컨 단내림을 했기 때문에 일반 후드를 설치하기에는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후드 일체형 인덕션을 설치해줌으로써 천정 디자인도 깔끔하게 나왔고 후드 역할도 다 할 수 있게끔 설계해드렸습니다. 피디님 손잡이 예쁘지 않나요?
잘 모르겠는데. <laughs>
T. 윤 선장님 손잡이 예쁘지 않나요?
그 손잡이 어디서 샀어요?
저희 홈파 나간데이 때 영앤선이라는 고급 하드웨어를 취급하는 데를 나갔었어요. 그때 봤던 손잡이가 주방 컬러랑 너무 찰떡이라서 바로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공용부 공간은 필름이랑 벽지를 같이 함께 사용했어요. 가성비 있게 전체적으로 도배 마감을 했지만 TV 같은 경우에는 반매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목공 작업하면서 필름 마감을 했고요. 필름 마감 컬러는 주방이랑 함께 이어지게끔 같은 컬러로 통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우드톤이 많이 진하기 때문에 같은 우드로 하지 않고 타일형 강마루로 시공해서 깔끔하게 연출했습니다.
제가 공사를 많이 해봤지만은 이런 거는 못 봤던 것 같아요.
이거는 고객님께서 아이들이 있는 집이다 보니까 그네를 설치하고 싶다고 하셔서 셀프로 설치를 했고, 또 아이가 2명이에요. 싸우지 않도록 이제 2개를 <laughs> 설치를 했습니다.
고객님이 아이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커튼 꿀팁 드릴게요. 1층이다 보니까 커튼을 닫고 사용하는 시간이 많아요. 보통은 겉지랑 속지랑 두 장으로 많이 설치를 하는데, 겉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무게감이 많이 느껴지다 보니까 답답해 보일 수가 있는데요. 겉지랑 속지 사이 중간 정도의 가벼운 소재로 커튼을 설치해서 속지도 필요 없고 무거워 보이지 않는 커튼으로 설치를 했어요.
욕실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욕실이 홈파베르의 가장 매뉴얼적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욕실을 딱 바라봤었을 때 어떤 컬러가 튀지 않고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그런 욕실의 톤이 딱 나와 있어요. 벽체를 보시면 60cm에 1m 20cm짜리 대형 타일로 시공을 해드렸는데, 매지는 아덱스의 아이보리 컬러, 그리고 실리콘 같은 경우는 아덱스에서 다양한 컬러로 나오는데 그 중에서 아이보리 컬러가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래서 아이보리 컬러로 같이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팁을 드리면은 사이즈가 2200에 1500 사이즈의 욕실인데 조적 파티션이 들어갈 경우에는 공간이 굉장히 비좁아요. 근데 고객님께서 조적 파티션을 꼭 넣고 싶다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이 조적 파티션을 넣음과 동시에 일반적으로 쓰는 50cm짜리 세면대에서 40cm짜리 세면대로 줄이면서 조적 파티션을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 수전이라든지 액세서리류들은 전부 다 무광으로 설치를 해드렸고, 이 후크가 되게 쓸모가 많습니다. 청소용품을 걸어둘 수도 있고 수건이라든지 옷들을 걸어놓을 수 있는, 기본적으로 저는 욕실에 후크는 2개 이상은 꼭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은 그런 드레스룸이 될 것 같아요.
아이들 있는 집이다 보니까 빨래를 많이 하시는 편이라고 하셨어요. 빨래 건조기에서 꺼내서 거실까지 가서 접는 과정이 많이 불편스럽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니즈에 맞춰서 아일랜드를 제작해드렸어요. 하부에 보시면은 건조기가 설치가 될 예정이에요. 건조기에서 빨랫감을 꺼내서 아일랜드 위쪽에서 바로 접어서 수납하실 수 있게끔 한 곳에 아일랜드와 붙박이장, 건조기를 설계를 해드렸어요. 상판 부분도 대리석으로 제작을 해드려서 간단하게 스팀 다리미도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드렸어요.
여기 공간이 지금 50cm가 나오고, 그리고 이쪽 공간이 65cm가 나오는데 사이즈 치수 하나하나는 굉장히 고도로 계획되고 설계되어진 사이즈이다. 고객님도 여러 번의 시뮬레이션을 거치고 모든 검토를 마치고 시공이 된 그런 드레스룸인 것 같습니다.
안방에 가벽을 설치해서 드레스룸 공간이랑 침실 공간을 분리해 주었어요. 기존에 고객님께서 오픈 시스템 행거 드레스룸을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사용하던 제품을 갖고 와서 사용하시기 위해서 가벽을 설치해서 공간 분리를 해주었는데 여기서 꿀팁이 있습니다. 샤시가 벽에서 벽 끝까지 보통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가벽 설치하는 공간만큼 계산을 해서 기존에 있는 샤시 사이즈를 줄여주고 드레스룸 쪽에 있는 샤시 같은 경우에는 통바나 픽스 유리창을 시공해서 공으로 마감을 해줘야 합니다. 여기 사이즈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오픈 행거 드레스룸은 보통 깊이가 40cm에서 많이 깊은 제품은 45cm까지 나와요. 통로 공간을 보통은 80cm 정도 확보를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1200 정도의 공간을 확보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하지만 안방 사이즈에 따라서 최소 사이즈로 70cm의 공간을 확보했어요. 70cm 통로 공간, 40cm 드레스룸 공간을 해서 총 통로는 1100 사이즈로 설계를 했어요. 조금 더 넓히면 좋겠지만 침실 공간을 확보하고 통로 공간을 최소 사이즈로 진행을 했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무게감 있고 호텔 느낌이 날 수 있는 블랙 컬러의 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매지나 실리콘 모두 맞춰서 블랙 컬러로 시공을 했어요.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면 예쁘지 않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잘 하시는 분이 시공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파티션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컬러인 만큼 맞춰서 그레이 톤의 파티션을 설치를 해보았습니다. 후크를 곳곳에 설치해드리면 샤워볼도 걸 수 있고 다목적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이 사용하시기 편리한 위치랑 높이에 맞춰서 시공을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벌써 두 번째 겨울을 저희가 맞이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수많은 현장에 대한 내용들을 그리고 그 스토리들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습니다. 멘트가 우리 그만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여기 현장을 진행한 피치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객님께서 현장을 보시고 너무 만족해 해주셔가지고 기쁘게 현장을 마무리했고요. 고객님께서 유튜브도 예쁘게 찍으라고 대형 트리도 준비해주시고 소파나 가구도 다 준비를 해주셨어요.
우리 유튜브를 위해서 트리를
네, 맞습니다. <laughs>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알아요. 저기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laughs> 많으시다는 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셔서 저희 영상을 관심 있게 봐주시면은 저희 디자이너님, 저희 현장 소장님이 더 좋고 의미 있는 영상들을 만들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홈파베르 윤선장 그리고
홈파베르 디자이너 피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끝!